먼저 늦었지만 2021년 NPC National 소식부터 정리하겠습니다. NPC 내셔널은 북미 대륙에 있는 아마추어 바디빌더들이 프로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pro qualifier 대회이고 필 히스, 브랜든 커리 등이 프로카드를 획득했던 NPC 미스터 USA와 더불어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입니다. 권위 있는 대회인 만큼 수많은 선수들이 출전함은 물론 아마추어 바디빌더들 중 꽤나 주목을 받고 있는 실력자들도 많이 출전하였습니다. 가장 주목을 받고 있었던 두 체급 중 마이너스 100kg 2위에는 조던 제노위치 선수가, 1위에는 저스틴 쉬어 선수가 차지하였습니다. 저스틴 쉬어 선수는 오른쪽 손 엄지와 검지를 제외한 모든 손가락이 없는 선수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우 큰 불균형 없이 완성도 높은 모습과 컨디셔닝을 준비하였습니다. 플러스 100kg 슈퍼 헤비급 체급에서의 2위는 네이트 스피어 선수가, 1위에는 NPC 내셔널이 시작하기도 전부터 굉장히 큰 주목을 받았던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 선수가 차지하였습니다. 카를로스는 최초의 패트릭 투어라는 코치의 코칭 아래서 시합을 준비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불과 시합을 2주 정도 남기고 다른 코치와 함께하였다고 합니다. 시합이 가까워지는데도 몸이 나오지 않아 초조한 마음이었던 카를로스 토마스에게 굉장히 큰 조언을 구해준 코치라고 합니다. NPC National 대회는 과거처럼 overall 챔피언 단 한 명에게 프로카드를 나눠주는 대회가 아닌 체급 2위까지 프로카드를 나눠주는 대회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100kg 헤비웨이 체급에서 2위를 기록한 조던 제노위치 선수와 플러스 100kg 슈퍼헤비 체급에서 2위를 기록한 네이트 스피어 모두 그 어떠한 pro qualifier 시합에서도 프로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100kg 체급에서 1위를 기록한 저스틴 쉬어 선수와 플러스 100kg 체급에서 1위를 기록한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 선수는 overall 체급전에서 나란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컨디셔닝 측면에서는 저스틴 쉬어 선수의 근소 우세로 보였지만 카를로스가 지닌 근육의 볼륨감과 매스감은 이미 프로리그에서 활약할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프로카드를 획득한 내셔널 시합이었지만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에게 쏠린 보디빌딩 팬들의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미 오픈 체급에서 활약상을 보여주고 있는 같은 신장 170cm의 닉 워커와 비교한 사진입니다. 약 8kg의 체중 차이는 두 선수의 근육의 두께감에서 가시화되어 보여집니다. 당장의 프로 무대에서 실력을 보여주었으면 하는 보디빌딩 팬들의 마음도 이해가지만 top level의 선수들과 나란히 하였을 때 여전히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 보이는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입니다. 아놀드 클래식 공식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Two-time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 윌리엄 보낙, 루마니아 프로쇼를 우승한 라파엘 브란다우, 2021년 시즌 약간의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데니스 울프와 함께하면서 도약을 꿈꾸는 맥스 찰스, 2019년 미스터 올림피아 챔피언 브랜든 커리, 2021년 프라하 프로쇼를 우승하면서 올림피아 진출에 성공한 삼손 다우다, 만 32세의 나이에 벌써 9개의 IFBB 프로쇼를 우승한 네이선 디아샤, 이집트 KO 프로쇼를 우승하면서 2022년 올림피아에 진출한 리건 그라임스, 2021년 아놀드 클래식에서 약간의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스티브 쿠글로, 최근 프로쇼였던 리전 스포츠 페스트에서 눈에 띄게 하향세를 보였던 세드릭 맥밀란, 2020년 아놀드 클래식 아마추어 챔피언 파비오 기가, 2020년과 2021년 연이어서 올림피아 top 10 안에 들었던 저스틴 로드리게스, 2021년 7개의 프로쇼를 뛰면서 미스터 올림피아 무대에서 10위를 기록한 모하메드 샤반, 데뷔전이었던 시카고 프로에서 수많은 강자를 꺾고 헌터 라브라다에 이어 2위를 기록한 브렛 윌킨, 마지막으로 2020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는 top6까지 기록했던 아킴 윌리엄스. 2021년 시즌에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2020년 함께했던 코치와 다시 재결합하면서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드릭 맥밀란이 최근 아놀드 클래식을 준비하면서 physique 업데이트를 업로드하였습니다. 세드릭은 최근 시합했던 리전 스포츠 페스트에서 현저히 사이즈가 줄어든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 사전심사 이후에 시합을 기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2021년 상반기 폐 질환으로 인해서 병원에 입원하면서 사이즈가 현저히 줄어든 것이라고 합니다. 아놀드 클래식을 약 9주 정도 남긴 시점에 세드릭 맥밀란의 physique 업데이트를 보았을 때 세드릭 맥밀란의 사이즈가 원복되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physique 업데이트가 업로드된 이후 세드릭 맥밀란을 향한 걱정의 시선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77년생으로 이제는 더 이상 적지 않은 나이인 세드릭 맥밀란이 앞서 소개한 막강한 라인업에서 전성기 시절의 사이즈를 원복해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라는 기대는 힘듭니다. 전체적인 하체 사이즈뿐만 아니라 세드릭 맥밀란이 지닌 고유의 쉐입조차 많이 무너진 모습입니다. 이에 많은 보디빌딩 팬들은 세드릭이 이른 복귀보다는 사이즈를 원복할 시간을 조금 더 가진 뒤 복귀하는 것이 맞지 않냐는 의견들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밀린 보디빌딩 소식을 전하는 트포이였습니다. 다음 주 머슬라디오 게스트는 IFBB 프로 박근우 선수입니다. 박근우 선수에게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